혹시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하루하루 똑같은 일상 속에서 나 지금 잘 살고 있는 걸까? 아침에 눈을 떠도 설레는 일이 없고 거울 속에 비친 내가 낯설게 느껴질 때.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예순다섯 살에 처음으로 비행기를 타고 내 인생이 완전히 달라진 그날의 이야기예요. 혹시 이 나이에 무슨 여행이야? 그렇게 생각하셨죠? 저도 그랬어요. 하지만 그 한 번의 여행이 제 인생의 방향을 완전히 바꿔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들어보세요. 이 이야기는 어쩌면 당신의 이야기일지도 모르니까요. 제가 예순다섯 살이 됐을 때예요. 딱히 불행하지도 않았어요. 하지만 웃을 일도 없었죠. 하루 세 번 밥 짓고 빨래하고 남편 차 준비하고. 그게 제 하루의 전부였어요. 문득 거울을 봤는데 거기엔 낯선 여자가 서 있더라고요. 주름이 깊어진 얼굴, 흐릿해진 눈빛, 근데 제일 낯설었던 건 표정이었어요. 행복하지도 불행하지도 않은 그저 없음의 표정. 그날 저녁 친구 선영이 전화했어요. 정혜야, 우리 유럽 한번 가볼래? 파리. 하, 그땐 웃었죠. 야, 우리 나이에 무슨 파리야. 그런데 전화를 끊고 나서 그 말이 자꾸 맴돌았어요. 유럽 파리 나도 갈 수 있을까? 그날 밤 저는 오랜만에 공책을 꺼냈어요. 유럽 여행 준비 목록이라고 써두고 여권, 항공권, 가방, 환전, 약 하나씩 적어봤죠. 사실 손이 떨렸어요. 이 나이에 이런 걸 준비해도 될까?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떨림이 무섭지 않았어요. 오히려 살아있는 느낌이었어요. 유튜브에서 시니어 여행 브이로그를 찾아봤어요. 어떤 분은 칠십 세에 혼자 일본을 다녀왔다고 하더군요. 그 영상 아래 댓글에 이런 글이 있었어요. 나도 나중에 그렇게 살고 싶어요. 그걸 읽는데 갑자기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나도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 그날 이후 매일 밤 여권 사이트를 들락거렸고 남편 몰래 환전을 조금씩 했어요. 이번엔 진짜 해볼 거야. 그게 제 인생 첫날을 위한 계획표였어요. 공항이라는 곳, 그날 처음 가봤어요. 입국장 벽면에 떠있는 커다란 Departures. 그 글자가 그렇게 눈부시게 보일 줄은 몰랐어요. 친구들이랑 수속 마치고 게이트로 걸어가는데 갑자기 눈물이 터졌어요. 내가 진짜 여기까지 왔구나. 육십오 년 동안 가족 위해 살고 남을 위해 웃고 나 자신은 늘 뒤로 미뤄뒀던 그 인생이 한순간에 스쳐갔어요. 비행기 이륙할 때 창밖 구름 사이로 빛이 쏟아지는데 그게 꼭 잘 왔어. 이제 내 차례야. 그렇게 말해주는 것 같았어요. 처음 도착한 곳은 이탈리아였어요. 공기가 달랐어요. 사람들의 웃음, 하늘의 색, 그리고 제 마음도요. 우리는 매일같이 길을 잃었어요.
버스 잘못 타고 언어도 안 통하고, 그런데 그 모든 게 웃음이 됐어요. 한 번은 카페에서 커피를 주문하다가 발음이 안 돼서 손짓으로 표현했는데 점원이 피식 웃더니 No problem, beautiful 이러는 거예요. 순간 부끄럽지만 기분이 좋았어요. 아, 내가 아직 아름답다고 느껴질 수 있구나. 그날 오후 친구들이 쇼핑하러 간 사이 저는 혼자 골목을 걸었어요. 오래된 돌길 위에서 햇살이 제 그림자 위로 떨어졌죠. 그때 깨달았어요. 이제야 내가 내 인생의 주인공이구나. 여행이 끝나고 돌아왔을 때 이상하게 세상이 조금 다르게 보였어요. 예전엔 귀찮았던 빨래도 아침 햇살도 심지어 남편의 투정도 다 살아있는 느낌으로 다가왔어요. 사람은 먼 곳에 가야 변하는 게 아니라 마음의 문 하나만 열면 달라진다는 걸 그때 알았어요. 남편이 제 여행 사진을 보더니 그러더라고요. 이 사람 누구야? 웃네. 그래서 대답했죠. 응, 나야. 육십오 세에 떠난 여행은 단순한 외출이 아니었어요. 그건 제 인생의 리셋 버튼이었어요. 지금 돌이켜보면 떠나는데 필요한 건 돈이나 시간보다 용기였어요. 나를 위해 결심하는 용기. 나이 들수록 사람들은 조용히 포기하죠. 하지만 저는 말하고 싶어요. 당신의 봄은 아직 오지 않았을 뿐이에요. 봄은 늦게 와도 결국 옵니다. 저처럼요. 예순다섯 살에 떠난 첫 해외여행. 그건 내 인생의 터닝포인트였어요. 그리고 당신에게도 언젠가 그런 여행이 찾아오길 바래요. 당신의 첫 여행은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